가지를 볶음이나 무침만 하시나요? 가지를 보약 명약으로 먹는 꿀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가지를 4개를 준비를 했는데요. 가지 500g이 나갑니다. 그리고 레몬 1개를 준비를 했어요. 오늘은 우리가 흔히 매일 가지 볶음이나 가지 무침을 하는 요리가 아니라 보약으로 먹는 요리를 할 건데요. 끝까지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먼저 가지랑 레몬을 깨끗하게 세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지를 세정제에다 뿌려서 씻어주도록 할게요. 레몬도 이렇게 세정제를 뿌렸기 때문에, 그리고 가지 가시가 약간 껍질이 있긴 하지만 여기도 손 다치지 않게끔 해서 요 껍질도 깨끗하게 씻어주세요. 가지 꼭지를 오늘은 버리지 않고 먹을 거거든요. 보통 우리가 요리를 하면 가지 꼭지를 다 버리잖아요. 이제 헹궈 보도록 할게요. 이제 가지하고 레몬을 깨끗하게 씻었는데요. 바로 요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지를 썰어 줄 건데요. 보통 보면 우리가 이 가지 꼭지를 그냥 다 버리잖아요. 근데 가지 꼭지를 버리지 않고 잘라서 이렇게 두세요. 왜냐하면 가지 꼭지는 입냄새를 없애는데 아주 좋아요. 특히 구내염에 아주 좋거든요. 그래서 염증을 예방하고 진통을 완화시키고 눈 건강에 아주 좋습니다. 이 가지 꼭지는 그래서 절대 버리면 안 됩니다. 가지를 이렇게 반을 갈라주고요. 이렇게 반을 갈라서 요거를 토막토막 내주세요. 오늘은 이제 두 가지를 할 거예요. 꼭지를 잘라서 두었잖아요. 요거 가지고도 또 한 가지 요리를 할 거고요. 지금 요거를 가지고 이제 물을 붓고 살짝 물을 붓고 끓여줄 거예요. 가지를 익혀줄 거예요. 불에다 올려 놓을게요. 생수를 한 컵의 분량을 넣어주고요. 그리고 뚜껑을 덮어서 가지를 익혀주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가지가 물을 한 컵을 넣고 지금 이렇게 가지를 불에다 올려 놓았는데 가지가 이렇게 끓고 있잖아요. 그럼 한번 이렇게 뒤적뒤적 한 다음에 불을 중불로 해서 가지를 폭 익혀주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쓰는 인덕션으로는 지금 5단으로 놓았습니다. 가지를 중불로 해서 올려놓은 지 5분 되었는데요. 가지가 충분히 익었거든요. 그래서 불을 꺼주고요. 가지를 건져주세요. 가지를 볼에다가 건져서 가지를 식혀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가지물이 살짝 남았잖아요. 이거는 절대 버리지 마세요. 조금 있다가 물을 가지고 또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레몬을 깨끗하게 씻어 왔잖아요. 뜨거운 물에다가 한번 목욕을 시켜줘요.
껍질째 사용을 할 거기 때문에 소독을 한다 생각을 하시면 돼요. 네, 이제 레몬을 뜨거운 물에서 건져주고요. 레몬을 썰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레몬에 씨를 빼줄게요. 레몬하고 가지하고 갈아줄 거예요. 레몬을 먼저 넣고 갈아줄게요. 이제 가지를 넣어서 함께 갈아줄게요. 네, 이제 다 갈았는데요. 볼에다가 넣어줄게요. 꿀을 반 컵의 분량을 넣어줍니다. 꿀이랑 잘 섞이게끔 이렇게 섞어주세요. 가지는 들깨랑 먹으면 또 흡수율도 좋고 아주 좋거든요. 그래서 여기다 이제 들깨가루를 넣어줄 건데요. 네, 들깨가루를 듬뿍 넣어줄 거예요. 들깨가루를 2컵의 분량을 넣어줄 거예요. 이거 들깨가루는 볶은 들깨가루가 아니라 생 들깨가루예요. 볶은 들깨가루 있으면 그냥 볶은 들깨가루를 넣으셔도 됩니다. 아, 너무 맛있는 냄새가 나요. 고운 소금을 1작은술 넣어줄게요. 그래서 소금이 또 골고루 잘 섞일 수 있도록 해줄게요. 이게 또 소금을 조금 넣으면 조금 단맛이 업돼요. 우리가 또 여름에는 또 땀을 많이 흘리기 때문에 좀 염분을 조금 더 섭취를 해야 되거든요. 다 섞어졌는데요. 이렇게 소독된 병에다가, 빈 병에다가 넣어줄게요. 네, 이렇게 담아주고 또 종이 호일을 덮어서 이렇게 뚜껑을 이렇게 닫아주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가지를 가지고 잼이면서 차를 먹을 수 있는 보약 명약을 만들었고요. 그러면 이제 가지 꼭지가 남아 있잖아요. 네, 요 가지 꼭지를 가지고 또 뭔가 한다 했잖아요. 네, 다른 거 할 거 없어요. 요걸 가지고 가지 꼭지를 좀 잘라주세요. 네, 요 가지 꼭지를 냄비에 넣어서 끓여줄게요. 아까 가지를 삶아준 물이 조금 남았잖아요. 네, 거기에다가 가지 꼭지를 넣어주세요. 그리고 물을 부어줘요. 물을 1리터의 물을 넣어주고요. 불을 켜줘요. 그래서 끓여줍니다. 물이 끓기 시작하면 중불로 낮춰서 10분 정도 끓여줘요. 네, 이제 10분 되었기 때문에 꺼줄게요. 아주 맛있는 차가 완성이 되었어요. 가지 꼭지를 이렇게 건져주고요. 이거를 병에 넣어주고요. 레몬을 반을 잘라서 레몬즙을 내줘요. 레몬즙을 반 개만 내서 넣어줍니다. 네, 이렇게 해서 시원하게 냉장고에 넣어놓고 여름에 차로 드시면 콜레스테롤 수치가 낮아지고요. 고지혈증이 싹 사라집니다. 오늘 가지를 가지고 보약 명약이 되는 가지차와 가지잼을 만들었는데요. 여기에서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가지 꼭지차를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지 꼭지차는 또 가지 꼭지를 말렸다가 겨울에 따뜻하게 해서 드셔도 되고요. 여름에는 또 시원하게 드셔도 되는데요. 요새 요즘처럼 더운 날에는 얼음을 넣어서 시원하게 드셔주시면 좋겠지요. 딱 좋아요. 특별하게 쓰거나 그런 맛이 전혀 없거든요. 레몬이 들어가서 약간 상큼해요. 그리고 레몬하고 같이 먹으면 다이어트에도 되게 좋거든요. 그래서 피도 맑아지고 일단 혈액이 깨끗하게 됩니다. 그래서 고지혈증 있으신 분들은 반드시 가지를 이렇게 끓여서 가지 꼭지나 가지를 함께 끓여서 차로 해서 꾸준하게 드시면 정말 건강에 좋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 가지잼을 했잖아요. 요거를 어떻게 드시는지 말씀을 해드릴게요. 하루에 이렇게 밥숟가락으로 한 3큰술씩 드시면 좋아요. 공복에 드시기보다는 식사하시고 나서 드시든지 아니면 식사 중간에 드셔주면 좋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그냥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완전히 입안에서 고소함과 꿀의 그 달큰함과 소금의 약간 간간한 맛이 어우러져서 입안에서 가지가 춤을 춥니다. 이렇게 해서 드셔주시고요. 차스푼으로 이렇게 해서 적당히 넣어서 뜨거운 물을 부어서 따뜻하게 이렇게 차로 드셔줘도 아주 좋습니다. 제가 이제 바게트 빵을 준비를 했는데요. 바게트 빵에다가 또 요거를 잼처럼 발라서 드시면 정말 맛있거든요. 너무 맛있어요.
아주 독특한 맛이에요. 이게 가지 들깨차가 얼마나 구수하고 맛있는지 몰라요. 우리가 맨날 커피만 드시지 말고 이렇게 국산차를 또 다양하게 만드셔서 해서 드시면 아주 건강에 좋습니다. 저도 빵을 잘 즐겨 먹지 않거든요. 그런데 또 바게트빵은 설탕이 가미가 돼 있지 않잖아요. 그래서 가끔 한 번씩 사서 먹습니다. 오늘 가지를 가지고 보약 명약이 되는 꿀팁을 알려드렸는데요. 오늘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함께해요 맛나요리 가족 여러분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